오늘이 이제 연습생으로서 마지막 하민이잖아요. 데뷔를 앞두고 있는 심정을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하민이의 생각을 말씀을 드리자면 사실은 처음에 데뷔하기가 좀 무서웠어요. 요즘 나와 있는 그룹 선배님들 보고 하면은 이제는 실력은 뭐 말할 것 없이 다 잘하는데 그 안에서 그 경쟁 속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을까라고 저한테 이렇게 자기 전에 많이 물어봤던 것 같아요. 근데 처음에는 제가 제 실력에도 이렇게 방송할 때 말도 제 낯을 가려서 너무 못하다 보니까 좀 걱정 많이 했어요. 아, 내가 해낼 수 있을까 했는데 제 형들을 보고 멤버 형들과 같이 지내고 연습을 하고 자극을 좀 많이 받은 것 같아요. 멤버 형들이 저를 잘 이끌어 주시고 형들을 보고 제가 괜한 생각을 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형들이랑 있으면은 뭐든지 좀 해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저희는 좀 지금까지 나온 아이돌들과는 또 버추얼이라는 아이돌이어서 사람들이 어떻게 볼지는 뭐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솔직히 좀 뭐 저도 그랬듯이 친근하진 않잖아요. 이런 게 흔하지도 않고 정말 손가락질 할 수 있고 뭐 돌을 던질 수도 있겠지만 그 지코님 가사 중에 좋아하는 가사가 있는데 삿대질이 오히려 날 주목하게 만들었고 던진 돌이 내 편견을 깨져나가게 했다, 약간 이런 말이 있어요. 그렇게 하게끔 대중들을 설득하는 게 저희의 숙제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데뷔를 하고 사람들이 어떻게 보던 간에 그런 뭐 댓글이나 그런 걸 보고 여러분들이 서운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게 제일 걱정이었어요. 제 욕을 하거나 아니면 멤버들 뭐 욕을 하거나 하면 당연히 뭐 화가 날 수는 있죠. 근데 왜 저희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을 바보로 만드는 것 같은 게 저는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저의 생각도 멤버들 생각도 같으니까 여러분들 상처받지 말고 그냥 주변에 또 친구들한테 저희 음악 많이 들려주시고 대중분들은 어차피 저희 음악이 너무 좋기 때문에 좋게 봐주실 거예요. 저희 방송도 보시면은 한 명 한 명 실력도 대단하고 훌륭하고 되게 재밌어요. 저도 처음에 형들 방송 봤을 때 개그맨 연습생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 정도로 <laughs> 재밌으니까. 아, 개그맨은 <laughs> 장난이고요. 진짜 마인드가 너무 좋다고 또 느낀 게 우리가 이렇게 뭐 좋은 곡 만들고 좋은 안무 짜고 방송 재밌게 하고 팬분들한테 사랑받고 많은 주목 받아도 이거 다 우리 거 아니다라고 말하더라고요. 한 명 한 명 멤버가 이뤄냈다 만들었다기보다는 회사에서 일하시는 스태프분들, 직원분들, 또 댓글에 이쁜 말씀 해주시는 우리 팬 여러분들이 함께 만드는 거라고 절대 잘 되더라도 다 우리 거 아니다 그런 마인드로 항상 열심히 하나하나 하자고 형들이 그랬어요. 저도 그 말에 당연히 공감을 하고 앞에 계신 또 일하시는 누나 있는데 좀 진짜 우시는데 진짜로 많이 힘들어도 하고 즐거워도 했어요. 항상 밤새시고 어떤 것 때문에도 뭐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실 텐데 팬분들이 이뻐해 주시는 것도 저 많이 들었거든요. 그럴 때마다 좀 힘이 많이 든다고 하시더라고요. 댓글에 저희 블래스트 회사 직원분들 고생 많았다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린다고 네, 감사 인사 전해주시면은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멤버들한테 고맙다는 인사를 제대로 못했는데 정말 네, 멤버들 감사합니다. 옛날에 예준이 형이 첫 방송할 때 그것도 봤는데 저는 가장 늦게 들어와서 많은 사랑 받고 있잖아요. 그게 형들 정말 덕인 것 같아요. 처음 채팅창도 그렇고 지금은 정말 빨라서 잘 못 보지만 이렇게 하나 두 개씩 하면서 이렇게 정성껏 형들이 다 좋았기 때문에 제가 많은 사랑 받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형들한테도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하고 싶었던 말 뭐냐면요. 제가 방송하면서 많이 응원받고 많은 사랑 받았는데 제가 사랑한다는 말을 못했더라고요. 그래서 끝나기 전에 여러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네, 지금까지 연습생 유하민이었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멋있는 아티스트 유하민 또는 플레이브로 돌아오겠습니다. 같이 가요. 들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들은 줄어들고 하고픈 얘기들은 늘어나고 각자의 고민을 꺼내고 서 나이를 하나둘씩 세어가는 우리들은 나를 꺼내어보는 시간의 벽에 부딪혀 자나깨나 용기가 넘쳤던 우리 어두워 너무도 어두워 변해볼란 마음의 나침반을 yeah.
흔들리는 나침반이 답답해도 우리 함께라면 다 알지 못해도 다 알 수 있어요.
내 뜻대로 안 되는 하루하루가 안개처럼 흐릿하지만 수많은 길이 내 앞에 있어. 세상이 반대로 돌아가더라도 우린 절대 길 잃지 않고 똑바로 걸어갈 거예요. 같이 가요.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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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